뉴진스는 최근 소속사 어도어와의 전속 계약 분쟁으로 법적 다툼을 겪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팬들과 대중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뉴진스의 멤버들은 지난해 십일월 어도어와의 전속 계약 해지를 통보하고 새로운 그룹명인 엔제이제트로 독립적인 활동을 계획했습니다. 그러나 어도어는 계약 해지가 부당하다며 법원에 가처분 신청을 제기했습니다. 최근 서울중앙지방법원은 어도어의 가처분 신청을 인용하여 뉴진스 멤버들이 독자적인 활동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는 어도어가 여전히 뉴진스의 전속 기획사로서의 지위를 유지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에 대해 팬들과 대중의 반응은 다양합니다. 일부 팬들은 법원의 결정을 존중하면서도 멤버들의 의사를 고려해야 한다는 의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다른 일부는 소속사와의 계약은 존중되어야 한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뉴진스의 향후 활동 방향이 어떻게 될지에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 법원의 결정에 따라 엔제이제트로서의 독립적인 활동은 제약을 받을 것으로 보이며 어도어와의 협의를 통해 문제를 해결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 팬들과 대중의 관심이 계속해서 집중되고 있습니다.